자, 계리직 컴퓨터 일반을 담당하고 있는 김대영입니다. 저희 계리직 시험이 어, 지금 몇 번 이제 어, 몇 번 시험을 갖다가 이제 치루었는데 그렇게 시험이 간단치는 않았죠. 그러죠? 어, 그 중에서도 컴퓨터 일반도 어, 일반적인 상식 수준을 넘어가지고 어, 굉장히 깊이 있는 그런 문제들이 이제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그런 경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단순한 컴퓨터 구조뿐만 아니고 그다음 네트워크라든지 심지어 데이터베이스, 운영체제, 그다음 어, 시스템 분석, 그다음 소프트공학 같은 아주 다양한 그런 어떤 부분들을 반드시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겠고요. 특히 요즘에 나오고 있는 아이티 경향이라든지 사무자동화까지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물론 이제 수업 어, 하는 도중 도중에 기출 문제들을 많이 이제 풀어보고 저게 관련되는 이야기를 좀 하게 되겠는데요. 어, 일단은 저를 믿고 쭉 같이 진행하는 걸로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첫 번째로 컴퓨터 구조와 관련되는 그런 어떤 부분들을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저 교재 보시게 되면은, 어, 컴퓨터 먼저 제일 장으로 컴퓨터 개요에 관련되는 이야기가 나와 있죠. 음. 어, 잡다한 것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갖다가, 어, 어, 집중적으로 이렇게 분석하는 그런 어떠한, 어, 지-, 수업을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저기 보게 되면은 컴퓨터의 간단한 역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컴퓨터 역사라고 하면은 사실 이 컴퓨터라는 것은 바로 이제 프로그램이 필요하고요. 그다음 그 프로그램을 갖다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 메모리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그걸 갖다가 이제 순차적으로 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컴퓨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사실 맨 처음에는 바로 컴퓨터가 나오지는 않았었죠. 그때 이제 계산기라는 그런 개념이 있었고요. 어, 저게 이제 발전이 돼가지고 결국은 컴퓨터가 됐는데, 어, 컴퓨터라는 이 역사를 갖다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몇 가지 우리가 모델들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가 바로 뭐가 있냐면은 바로 세계 최초의 우리가 전자계산기 컴퓨터라고 부르는 것이 있는데, 저게 바로 에니악이에요. 에니악. 자, 우리 교재 보시면서 일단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어요. 자, 에니악은 최초의 디지털 컴퓨터다라는 겁니다. 어, 최초의 디지털. 자, 우리가 디지털, 뭐 아날로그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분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아날로그 같은 경우는 컴퓨터보다는 하나의 계측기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디지털 어떤 전자적, 어, 영과 일, 그 다음에 어떤 저 펄스라는 그런 어떠한 파워에 의해서, 어, 동작을 하게 되는 그런 컴퓨터가 바로 우리가 디지털 컴퓨터가 되겠고요. 저기 세계 최초의 컴퓨터가 에니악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니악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떤 프로그램이라는 개념이 그때는 사실 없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어, 모든 어떤 프로그램 자체를 갖다가 회로로 구성을 했었죠. 저것도 우리는 프로그램 외장 방식이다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예, 외장 방식을 갖다가 아, 채택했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어요. 에니악 하면 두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계 최초의 디지털 컴퓨터다. 그 다음에 그것은, 어, 프로그램을 갖다가, 아, 논리 회로, 회로로 전부 다 구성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에니악은 상당히 하드웨어적인 그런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거죠. 음, 요 외장 방식의 의미 교재도 나와 있는데 이런 어떤 논리 회로를 이용해서, 어, 문제를 갖다가 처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 하드웨어적 방법, 논리 회로라는 것은 한번 회로를 만들어 놨어요. 근데 다음에 또 다른 어떠한 작업을 해야 되겠어. 회로를 다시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회로라는 것이 그렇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변경하기가 그렇게 간단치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폰 노이만 사람이 야, 이런 프로그램을 갖다가 논리 회로로 구성하지 말고, 어? 어, 우리가 어떠한 논리적인 그 구조를 갖다가 프로그램해서 메모리에 저장을 해서 그 저장한 어떠한 내용을 갖다가 하나씩 읽어가지고 순차적으로 처리해놓은 그런 어떤 방법들을 고안하고 제시를 하게 됐는데, 저기 바로 에드삭입니다. 자, 에드삭. 이 S가 바로, 어, 스토리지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같은 개념은 개념이지만은 얘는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썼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프로그램 내장 방식. 바로 누가 만들었다고요? 음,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이 제안을 해서 구성이 됐죠. 그래서 지금의 모든 어떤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우리 어떤 프로그램을 짜서, 어, 메모리에 저장을 시켜놓고 저, 저장되는 걸 갖다가 읽어내는 그런 어떤 방식을 다 쓰고 있죠. 아주 획기적인 그런 어떤 방법이었다라는 겁니다. 음. 교재에 보시게 되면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도 기억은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죠? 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할 것이 또 있습니다. 저기도 보게 되면은 이제 에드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에드박. 자, 에드박이라고 하는 건 바로 무엇이냐면은 이제 모든 어떤 데이터를 표현할 때, 데이터를 표현할 때 과거에는 실제적으로 컴퓨터가 처리하는 것은 영과 일의 이진 어떤 방법에 의해서 처리가 됐었어요. 그렇지만 그 전만 하더라도, 어, 에니악이나 에드삭만 하더라도 데이터를 표현할 때 우리 인간 중심적으로 표현을 했었어요. 그러죠? 그래서 십진 표현 방법을 썼었는데, 어, 에디, 에드박이라는 것이 나옴으로 해서 데이터 표현 시 최초의 이진, 어, 이진 표현 방식을 갖다가 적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표현 방식을 적용을 한 그런 것이 바로 에드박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어, 이와 같은 어떠한 에니악, 에드삭, 에드박, 자, 이런 것들은 바로 이제 중요한 어떠한 연구단체라든지, 예, 어떤 국방부에서 많이 사용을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대중들이, 아, 이 컴퓨터를 갖다가 접하기는 힘들었었습니다. 아, 그런데 바로 이제 뭐가 나오게 됐냐면은 유니박이라는 게 나오게 됐습니다.
유니. 자, 유니박이라는 게 나왔는데, 유니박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러한 컴퓨터를 갖다가 일반 사무 처리용, 즉 일반 회사에서 상업용 컴퓨터로서 본격적으로 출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니박은 바로 상업용 컴퓨터다. 상업용, 최초의 상업용 컴퓨터를 갖다가 우리가 유니박이 가장 먼저 시초로 보고 있죠. 그래서 이 상업용이라는 것은 바로 이제 사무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와 같은 이쪽에 있는 에니악, 에드삭, 에드박은 특수한 목적으로 일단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어, 상업용으로는 유니박이 그 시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도 많은 이제 모델들이 나오게 됐죠. 저게 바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비엠, 아이비엠 시리즈가 쭉 그 이후에 나와서 이제 대중화되는 그런 어떤 개념으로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그렇게 뭐 어려운 이야기들은 아니고요. 음, 그 순서들을 갖다가 좀 기억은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프로그램 외장 방식과 내장 방식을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되겠다. 네, 외장 방식은 논리회로에서는 어떤 하드웨어적인 특성을 갖고 있다. 그러죠? 그 다음 내장 방식은 프로그램을 짜서 메모리에 적용을 시킨 그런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그런 어떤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 하드웨어적이다, 소프트웨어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떠한 장치가 하드웨어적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 반드시 기억을 할 게 좀 있어요. 저건 소프트웨어보다는 상당히 속도가 빠르다. 그러죠? 어. 자, 요것의 이제 특징을 보게 되면 상당히 고속이다라는 겁니다. 고속. 음. 반면에 요거하고 비교할 때 프로그램 내장 방식은 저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두 개를 비교했을 때. 그렇지만 이 하드웨어의 특징은 바로 아까도 얘기한 대로 어떤 변경이 있었을 때 쉽게 변경이 어렵다는 거죠. 변경이 어렵다. 변경이 잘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그램, 소프트웨어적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은 쉽게 우리가 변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건 하드웨어 쪽 하면 고속이면서 변경은 어렵다. 반면에 소프트웨어적인 방법은 속도는 요거와 좀 떨어지지만은 변경이 용이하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론 다 특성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음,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방법을 현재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요.